뭐 왕년에 다들 전교 1등. <laughs> 전교 1등은 1등 한 명이 있는 거죠. 그럼 얘 전교 5등 하는 애가 있다. 그럼 전교 5등 하는 애가 전교 1등이 되는 데는 전교 1등이 있기 때문에 그것이 이제 서로 자극받는 거죠. 전교 1등은 계속 전교 1등을 지켜야 되는 걸까요? 혹은 만약에 내가 정말 진실하게 기도해서 올바른 종교인이 돼야 되겠다. 그래서 저 거룩한 세계, 정말 꿈이 없고 가시가 없는 그런 종교의 세계로 가고 싶다. 그냥 막 기도만 한다고 이게 될 일이 아니죠. 좋은 목사님이, 좋은 스님이 이끌어줘야 되죠. 채찍질도 하고 십일조 내라고도 하고 같이 봉사활동 가자고도 하고. 그래서 게을러 터졌을 때 이분으로부터 자극받고 또 위로받고 이러면서 점점 올라가는 상호 관계가 있습니다. 데깔꼬마니처럼 얘의 입장에서 보면 쟤가 역시 타자이고 그렇습니다. 욕망이 너무나 많을 때, 흔할 때 그것은 이런 관계가 설정이 되지 않습니다. 대충 시험 아무나 봐도 다 전교 1등이면 열심히 안 하겠죠. 그러나 또 권력이라든지 이런 것은 훨씬 더 희소하죠. 현실의 권력이든 힘관계의 권력이든 권력은 굉장히 희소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욕망을 자극하는 것이기도 하죠. 저 자리에 내가 가보고 싶다. 그럴 때 얘와 쟤가 아까처럼 이 상호작용, 서로 북돋는 관계가 될 수도 있고 조금 끌어주는 관계가 될 수도 있지만 피비린내 나는 경쟁 관계일 수도 있습니다. 뭐 여야가 될 수도 있고요. 과거에 김대중, 김영삼 이런 프레임으로 볼 수도 있고 그 자리는 매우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자, 대체로 이런 어떤 욕망의 프레임을 설정하고 얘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옛날에는 고대에서 중세에 이르기까지의 욕망의 정점에는 물론 현실적으로 맛있는 음식도 먹고 축제가 벌어지면 축제 구경도 가고 이런 것도 있지만 인생의 궁극적인 목표는 굉장히 숭고한 것이었습니다. 아, 천국에 갈 수 있을까라든지 영웅이 된다라든지 역사에 이름이 남기는 비범한 거죠. 굉장히 숭고한 것이고 이때는 삶보다 죽음이 친숙했기 때문에 죽음 이후의 세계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담화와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영원 불멸의 이야기들이 많이 있어요. 이럴 때는 영원 불멸하지 않는 사람들끼리의 관계가 굉장히 가깝습니다. 왜냐하면 전염병이나 전쟁으로 쉽게 죽을 수 있기 때문에 물론 일상에서는 뭐 동네에서 뭐 싸우기도 하고 수로 가지고 싸우기도 하고 과일밭 가지고 싸우기도 하고 하지만 그것은 일상의 일이고 인생의 전체 목표는 살아서 영원불멸, 천국, 내세 이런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서로 힘을 북돋고 이렇고 이 사람들이 현실에서 도달할 수가 없습니다. 죽어야 가보는 곳인 거다. 아니면 인생 전체를 열심히 살아서 판정을 얻는 일이기 때문에 이들이 일상 속에서는 이런 거룩한 욕망의 관계가 굉장히 아득합니다.
그래서 이런 시대에는 문자라든지 다른 출판 인쇄 문화와 결부지어서 그런 이유와 더불어서 말씀드릴 때 문화의 형식이라는 것은 이제 시가 형식이 나오게 됩니다. 시가 형식. 영웅에 대해서 그린다든지 아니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헌화가 같은 거, 수로부인이 저 절벽에 있는 꽃 누가 꺾어주렴, 노인이 가서 막 꺾고 이런 아주 운명을 건 절체절명의 한순간. 그래서 그것을 함으로써 뭔가 나라가 안정됐다든지 이런 담화들이 나오게 되는 것은 이 당시의 목표가 영원불멸, 내세, 치안, 치국평천하 이런 때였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는 이야기보다는 시가 형식이 이때는 예술 양식으로 많이 나오게 됩니다. 근대 이르면 이것이 좀 내려오게 됩니다. 조금씩 현실적인 목표가 되고 있어요. 마담 보바리 같은 경우는 파리에 가서 정말 이 시골 읍내를 떠나서 파리에서 마음껏 한번 살아보고 싶은 것이에요. 그럴 때 이 마담 보바리 부인의 욕망을 자극하는 것은 프랑스 파리 백화점에서 보내오는 월간 카탈로그입니다. 그 카탈로그를 읽는 장면이 마담 보바리 읽어보시면 앞부분에 결혼하고 나서 나오는데 이게 시골 읍내에서 좀 따분하죠. 남편 샤를은 너무 고지식하고 의사인데 이제 헌신적이고 주말에 기도 열심히 하고 자원봉사 다니고 항상 부인하고도 기도하고 너무 헌신적이니까 얼마나 지루하겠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 세계를 벗어나고 싶은 거죠. 벗어나려는데 아, 난 벗어나야 되겠다 이런 생각도 할 수가 있겠지만 그것을 더욱더 가속화시키고 촉매하는 것은 백화점에서 보내온 월간 카탈로그입니다. 그걸 읽으면 파리 부인들은 다르게 사는 것 같아요. 그쪽에. 이게 이 세속의 욕망이 가까운 것입니다. 그러면 아마 18, 19세기에 거두절미하고 말씀드리면 크게 봐서 그 고전 시가가 지금까지 서정시의 형태로 남아있지만 새롭게 다른 양식이 나온다는 거예요. 소설이라는 양식이. 줄리앙 솔렐이 파리에서 출세하고 싶다. 도스토옙스키의 많은 주인공들이 현실적인 목표로 막 서로 논쟁하고 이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20세기로 오면 이 욕망의 꼭지점이 점점 내려오게 됩니다. 내려와서 내가 진정으로 알고 싶은 것은 뭐 영웅 시가 이 시대는 떠났고요. 근대에서의 무슨 뭐 권력, 금, 막 이런 거가 아니라 나 자신을 알고 싶은 거, 내가 누구인지. 이것이 이제 19세기 말 20세기 초에 말. 그래서 이 꼭지점이 점점 점점 내려와서 사실은 거의 그 일직선이 돼서 내가 나를 알고 싶은데 내가 누구인지 알게 돼 괴롭게 만들고 알고 싶게끔 만들고 괴롭히게도 만들고 방해도 하고 자극도 하는 상대는 누구냐면 나예요.
그냥 내가 나를 알기 위해서 나와 괴로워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떻게 됩니까? 3인칭 전지적 작가 시점이 사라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완전히 사라졌다고는 말할 수 없지만 거의 1인칭 자동기술법 같은 게 1인칭 auto-write 같은 것이 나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형식이 파괴되는 거죠. 이 형식 파괴가 이 사람들이 난 난해한 소설을 쓸 수가 있다, 이런 걸 실험하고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카프카가 그랬고 계속 높은 성에 못 가는 거예요. 케인은. 율리시즈가 그랬고 특히 저로서는 굉장히 깊이 있게 읽느라고 읽었지만 아마 여기 계신 여성분들이 보시면 훨씬 더 금세 제가 느낄 수 없는 감각들을 느끼실 것 같은데 델러웨이 부인 같은 것들이 그렇습니다. 델러웨이 부인은 이런 작품에 아주 신기원을 이루는 자기 욕망을 재발견하는 겁니다.